자, 이어지는 경기는 남자 복식 30대 D급 경기 준결승전 경기입니다. 이에 맞서는 화면 상단에 김무정, 이정빈, 화면 하단에 강석, 강석진. 남자 복식 30대 D급 준결승전.
자, 강석, 강석진 팀이 바로 점수를 따죠.
곧바로 추가점 올리고 있는 강석, 강석진. 스코어 2대0. 네트에 걸렸어요. 석점 연속 득점.
자, 이번 대회 포함해서 전국의 모든 동호회 대회가 가장 많은 팀이 출전하는 게 아마 30대 D입니다. 그만큼 초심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우승도 많이 하죠. 보통 한 4번, 5번 우승하는 반면 30대 D는 심하면 6번, 8번까지 계속해서 우승을 해야 이겨야지 우승하는 그런 경기입니다.
네, 스코어는 3대1로 2점 차입니다. 꽂아넣죠. 아, 이번에는 앞에서 스윙이 나오면서 눈을 좀 시야를 방해했어요. 4대1.
자, 양팀 모두 약간 긴장한 것 같아요. 아, 저지가 아주 냉철하게 인을 선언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스코어는 5대1. 길게 뒤로 라인 벗어나면서 5대2입니다.
네, 김무정 선수의 초이스가 좋았습니다.
짧게 꽂아봤는데 네트에 걸렸어요. 스코어 6대2.
자, 우리 배드민턴 사이즈가 폭이 6.1m고 길이가 13.4m인데 경기가 잘 되는 날에는 그 경기장이 아주 넓어 보이고 경기가 잘 안 풀린 날에는 폭이 너무 좁아 보입니다.
자, 이번에는 들어오면서 6대3이 됩니다. 낮고 강하게 올려줬어요. 대각선.
아, 코스 좋았는데요.
자, 넘어갔다는 판정이죠.
네.
라인 밖에 떨어지면서 6대3입니다.
띄워보내죠. 반대편 강하게 수비 성공.
아,
네트에 걸렸어요.
자, 지금 걸리긴 걸렸지만 팀 봉주팀이 이제 서서히 몸이 풀린 것 같아요. 예, 라켓을 치자마자 라켓을 드는 자세, 그리고 드라이브 같은 공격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랠리를 통해서 조금씩 코트에 적응하고 있는 모습 꽂아봤습니다. 하지만 라인 밖에 떨어지면서 스코어는 8대 4입니다. 자, 지금 라켓을 교체하고 또 들어온 선수
이게 긴장하다 보면 라켓이 거틀이 끊어졌는데도 모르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방금은 거틀이 끊어진 것 같아요.
후위로 길게 네트에 걸렸어요.
우리 드롭더콕에게 계속해서 행운이 들어오고 있죠. 방금은 네트를 맞고 기분 좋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계속되는 경기 뒤에서 짧게 네트에 걸렸어요. 스코어 9대5.
자, 이정빈 선수의 아주 경쾌한 스매싱 한 포인트 획득합니다.
뛰어보내줍니다. 강하게. 자, 이번에는 떨궈보려고 했지만 네트에 걸렸습니다. 스코어 10대5. 자, 그리고 현재 셔틀콕을 교체하고 있는 모습. 강석, 강석진 곧바로 푸싱으로 득점.
아, 이정빈 선수 손목 스냅이 상당히 좋네요. 앞에서 제자리 서서 그냥 손목만 톡톡 건드린 플레이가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정빈의 득점. 그리고 서브로 이어집니다. 스코어 10대 7.
자, 팀 봉주는 서서히
궤도에 오르고 있는 모습이죠.
네.
자, 여기에서 폴트가 나왔습니다.
야, 이렇게 해설할 때 칭찬을 계속하고 있는데 저렇게 실수를 하면 저희도 좀 뻘쭘해요. <laughs>
꼭 이상하게 칭찬을 하면은 곧바로 이제 실수를 하더라고요.
네.
스코어는 11대 7, 넉점 차.
자, 오늘 준결승은 21점이기 때문에 모든 경기가 마찬가지겠지만 점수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네, 이제 선수들이 코트를 바꿔서 진영을 바꿔서 플레이합니다. 이제 보이는 풍경도 다르고 배경도 다르기 때문에 또 새로운 마음으로 플레이할 수 있겠죠.
네. 지금쯤 되면 이제 상대 선수가 알거든요. 저 선수가 스매싱이 세다. 저 선수가 수비가 약하다. 서로 간에 이렇게 말을 계속해서 한쪽에게 흔한 말로 몰빵 민턴을 해도 나쁘지 않아요.
대각선을 뛰어보냈어요. 네트 맞고 나옵니다.
자, 너무 아쉽네요.
12대 7.
드롭토콕은 저 볼이 넘어갔고 우리 팀 봉주르는 안 넘어가고.
강하게 타격 득점까지 13대 7.
제가 항상 말하는 거지만 방금 플레이가 제일 좋습니다. 후위에서 때려주고 전위 플레이가 마무리 짓는 아주 전형적인 공격 패턴이었어요.
배드민턴의 정석. 자, 이번에는 길었죠. 14대 7로 나옵니다.
자, 팀 봉주르 지금 이름답지 않게 지금 웃지 못하고 있어요.
더블 스코어. 조금씩 분위기에 반전을 도모해야 되는데요. 네트에 걸리면서 15대 7. 8점 차로 벌립니다.
자, 이럴 때 드롭토콕은 지금 속으로 아 이제 됐다 약간 그런 마음일 수 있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대각선 공격 주요합니다. 15대 8. 15대 9죠.
그렇죠. 레프리가 in을 선택했어요.
6점 차 꽂아 넣습니다. 16대 9. 자, 양팀이 한 번씩 주고받으면서 7점 차의 점수가 유지됩니다. 뒤로 길게 네트 플레이 낮았어요. 둘이 겹쳤습니다. 자, 커뮤니케이션이 조금 필요하겠죠.
네, 그렇죠.
대화를 하면서 플레이합니다.
상대 본인 팀의 실수보다도 격려와 응원이 필요합니다.
16대 11.
이러면 모릅니다. 갑자기 지금 드롭토콕이 서로 간에 말을 함으로써 조금 기분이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찬스죠?
자, 좀 마음을 추스르고 경기를 할 필요가 있겠고요. 뒤로 길게 걸렸습니다. 17대 11.
아, 지금 표정 보세요 지금.
자, 경기가 마음대로 풀리지 않자 표정에서 그런 부분들이 드러나죠.
아, 내가 왜 이랬지 그런 표정이에요.
강하게 짧게 스매싱.
자, 때려야 돼요.
자, 지금 주심의 판단은 들어왔다는 판단.
네.
17대 10입니다.
찍어 누릅니다.
아, 드롭더콕은 이 두 명만의 루틴이 있네요. 패턴이 있습니다. 아, 아주 경쾌했네요.
18대 12. 경기를 자신들의 분위기로 끌고 가고자 합니다. 드랍 샷 나왔고요. 뒤로 길게 띄워줬어요.
좋아요.
이번에는 대각선. 자,
나이스 코스였죠. 지금 공은 안 빨랐지만 코스가 좋았기 때문에 좋은.
지금 중앙을 관통하면서 상대에게 또 교란을 줬습니다.
네.
18대 13.
우리가 선수처럼 강한 스매싱을 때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코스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뒤로 길게 찍어냈어요. 3연속 스매시.
수비 좋아요. 수비 좋아요.
아, 이번에는 네트를 넘어오지 못합니다.
아, 방금 이 점수 획득했으면 우리 팀 봉주리도 모르거든요. 18대 14까지 상대팀을 압박하는 그런 점수이기 때문에 아, 이 점수 상당히 뼈아픕니다.
자, 고작 한 포인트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 한 점이 분위기를 완벽하게 뒤바꿔줄 수 있는 한 점이 될 수 있거든요. 스코어 19대 13. 라인 바깥쪽에 떨어집니다.
아, 김무정 선수 이렇게 좋은 스매싱 있는데 왜 안 때렸는지 너무 아쉽습니다.
19대 14. 자, 아직 점수에 여유가 남아 있습니다. 19대 15.
이거 뭔가요?
강하게 타격하면서 이제 넉점 차로 추격합니다.
동호인 대회는 듀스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점수가 2점이나 남았기 때문에 충분히 역전 가능합니다. 자, 찬스죠?
길게 뛰어보냈어요. 클리어. 스매시.
아, 긴장되는 순간이죠?
드랍 shot. 자, 살짝 짧았어요. 스코어 20대 15. 이제는 매치 포인트.
갑자기 저희 둘이 지금 팀 봉지를 응원하고 있는 건가요, 지금? <laughs> 예.
자, 지금 공이 따라가는 것에 따라서 마음이 함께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렇게 경기 종료.
아,
최종 스코어 21대 15가 나옵니다. 6점 차.
네.
강석 강석진조 드랍더콕조가 이번 경기를 가져갑니다. 이제 결승으로 가는 드랍더콕 강석듀오입니다.